반갑습니다. 신정욱 실장입니다. 오늘은 벤츠ML280 2008년식이에요. 이 차량이 주행을 하시면서 계기판에 배터리 경고등 들어오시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한 하루 정도 운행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전화 주시고 오셨는데, 일단은 이게 발전기가 안 좋아서 그럴 수 있으니까 일단 운행을 많이 피하시고 시간하실 때 한번 들려보셔라. 근데 하루 만에 오셨거든요. 일단은 계기판에 어떤 경고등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전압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계기판 한번 보자고요. 지금 이제 시동을 걸었는데 이런 식으로 계기판에 이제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와요. 요거는 이제 발전기 전압이 이제 제대로 안 나와가지고 일단은 이제 그 배터리 힘으로 지금 가기 때문에 보통 이 경고등 들어오시면 빨리 이제 가까운 정비소 가셔가지고 빨리 이제 점검을 받아보셔야 돼요. 그럼 나중에 배터리도 같이 이제 교환하셔야 되는 비용이 많이 나오시니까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고, 제가 이제 전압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본네트 열고 이제 전압을 이제 잴게요. 보통 한 14V 이상 나와야 되거든요. 정상 수치는 한 13에서 13.5에서 14V 사이 정도 나오면 정상인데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11V가 나오네요. 요거는 이제 발전기가 안 좋다고 보셔야 돼요. 보통 적어도 한 13.5V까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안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제가 발전기를 바꿔보고 전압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거 한번 볼게요. 지금 배터리도 약간 좀 안 좋게 안 좋은데 일단은 저거 발전기 바꾸고서 그렇게 한번 테스트를 제가 해볼게요. 지금 이제 언더커버 탈거하고, 지금 탈거할 때는 이제 바퀴 탈거한 다음에 이 휠하우스 커버를 전 탈거를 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요 공간을 만들어요. 여기 스트러트 바드 앞에 요 플라스틱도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딱 걸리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저도 초창기에 저거 낮에다 팬 탈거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작업을 진행했는데, 근데 냉각수도 빠지고 이것저것 하기는 돈이 더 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최대한 돈이 안 들어가는 부품을 해가지고 뭐 냉각수도 말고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 휠하우스 커버 탈거하면 그나마 뭐 부러져도 뭐 특별히 뭐 큰 문제는 아니잖아요. 근데 안쪽에서 이제 호스 뭐 풀다가 부러지면 이게 돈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최대한 돈이 안 들어가는 쪽으로 이제 작업을 진행해요. 그리고 이게 좀 편하고, 보시면 탈거할 때 이제 이렇게 벨트 걷어내고, 그 다음에 또 이제 throttle body 쪽에 들어가는 플라스틱 들어가요. 그것만 이제 탈거해 가지고 이렇게 빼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원래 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신품이에요. 발레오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서비스 센터에 이제 센터로 이제 들어가는 이제 부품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요새 이제 저는 이제 신품으로 대부분 이제 하니까 그렇게, 왜냐면 예전에는 무지 비쌌는데 지금은 그나마 조금 저렴해져 가지고 그래서 신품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조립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압 보고 계기판에 경고등 들어오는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조립하고 일단 이제 시동을 걸어 볼게요. 그 배터리 경고등이 들어오는지. 경고등이 지금 사라졌네요. 전구는 이거 뒤에 LED 개조를 해가지고 그렇게 되고, 예열 쪽은 경고등이 그 에어 플로우 쪽이 안 좋고, 일단 전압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것도 한번 보자고요. 일단 시동 걸고 이제 전압을 볼 때 보시면 이게 14.3V 정도 나와야 돼요. 만약에 13.5 이하다 그러면 이제 어디가 문제 있는 거고, 이렇게 한 14V 이상 나와야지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이제 ML280 그 2008년식 주행 중에 계기판에 이제 배터리 경고등 들어오실 때는 빨리 이제 가까운 정비소 가셔가지고 빨리 점검을 받아보셔야 돼요. 아니면 그냥 타시다 보면 나중에 시동 꺼질 수가 있거든요. 차량은 이제 배터리를 바꾼 지가 별로 안 되셨는데 또 이제 배터리를 바꿔야 할 상황이 나왔어요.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 운전하실 때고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